음.
그, 그러니까 물기 전이었는데 너무 텔라랑 같은 가게에 있었던 게 나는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구르기가 있다고 해도 리스크가 너무 커.
음. 위험해 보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음흠. 그 말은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 무리하게 들어가긴 했어요, 사실.
그리고 또 그게 만약에 그 선전이래. 그 뭐 금강새 같은 거 맞아버리면 또 구르기를 바로 빼지도 못하잖아.
음음. 날라오면은
다무 중앙.
뭐 코인 놔주지. <laughs>
어디 있지 얘네? 중앙 멜빈?
어, 살긴 살았네. 어떻게? 변이?
와, 진짜 간당간당히 살았네.
쟤네 멜빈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벌써 실수 만들었어.
발폭 깔았어.
빠질게 한번.
여기 붙어주라.
음.
트로퍼 지금 안 될 것 같아. 붙어줘.
네, 3명, 3명 있어 여기.
아, 못 잘랐어. 아, 죽는다.
루시 안 보여. 루시 이제 나왔다.
내가 앞으로 좀 조심하면서 해야겠다.
빨리 와, 이거 먹게. 먹긴 먹겠다. 텔비 없어도.
루시 공 빠졌어요. 가운데 멜빈.
어디다 깔아놨길래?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
직접 바로 날아올 수 있지?
그럼 뺄게요.
네.
다음.
다무.
오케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Good.
나이스.
쟤는 피도 많으면서 그냥 떨어지지 굳이 저 난간에 왜 올라간 거야?
내가 붙으니까 난간으로 떨어질라.
예, 그러니까 근데 피가 많았는데 그냥 떨어지면 사는 거를 굳이 난간에 올라갔다가 틀비랑 빅터한테 맞아서 죽었잖아.
멍청한 거죠 뭐.
<laughs>
멜빈. 어, 뭐야?
아니?
잡기 중이었나? 아, 누워 있었구나.
내려가세요. Help. 나이스.
아니?
잡기 안 했는데 멜빈?
아, 네네, 누워 있었어요. 처음에 안 들어가서 잡기였나?
아 언덕이라 안 맞은 것 같아요.
열어줘? 열어줘?
언덕이라 안 맞은 것 같아.
맞자?
여기, 여기.
어, 아닌데? 각공이라서 맞긴 맞는 건데 그 애가 누워 있었어.
아,
그 약간 대각선으로 사각지대로 안 맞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말이었어. 왜냐면은 라볼 맞아서 누웠거든.
그래요?
근데 라볼 맞았는데 라볼 맞아서 누웠는데 그러니까 라볼 맞아서 누웠는데 그게 그 허블 들어가면은 맞을 거였는데 언덕이라서 그게 무적 판정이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서.
근데 나 떨어질 때 누워 있던데? 어. 아, 그런 거야?
아, 예.
아, 그
음.
근데 제 평타 계속 맞고 있어요.
어쨌든 무적.
무적은 안 예예.
아, 그랬어요?
제 무적이면 아는데.
아, 이거 헤딩 쳤는데 왜 일로 아무도 안 와?
아이고 까비요. 버릴게요. 버려요.
그쵸.
아, 할 수 있는데 아이고 다 빠져버렸어.
너무 많아. 갈 데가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어쨌든 그렇게 나뉘었으면 이거 하던 거 하지 왜 다 빠진 거야?
나는 못 들어갔어. 진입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니 그게 아니라 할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냥 다 빠지네.
아니요, 루시가 스페이스바 써서 괜찮았어요.
다 라볼 넣어줬어.
괜찮아, 괜찮아.
아, 예, 여기요.
어, 맞아.
방금 이거.
그러니까.
예예예. 그러니까 루시가 그러니까 1 번 누웠다가 제가 1 대 맞아 갖고 바로 풀렸어요. 그래서 무적 생겨 갖고 제가 잡을 수가 없어요. 나이스. 여기 꿀립 있어요. 오른쪽.
꿈틀 있다고요?
아니요. 꿀립, 꿀립.
아,
어?
꿈틀이 맛있지.
제키님 조금 위험해요 거기.
네. 천천히 할게요. 루시 물어놨고.
얘 블랭크 빠졌어.
응.
알죠?
아, 자무.
나이스.
즐거워지지 마요. 여기.
개핀데 이거. 나이스.
그냥 허블 쓸걸.
나이스.
나이.
F도 있죠.
영원히
잘
F 도망갔어요.
창조를.
물어봤네.
뺄게요.
나이스. Leveling 하죠. 왼쪽에 꿀립 있고. 나 애플리도 나갔다.
아.
게이드. 왼쪽 꿀립.
루시.
나이스. 아, 완전 고마운데 이거? 너무 잘해줬는데?
여기 해봐. 다모 이거 다 빠졌어요.
아, 안돼. 오, 오, 따개비.
제가 맞을게요.
잠한데.
개피예요. 다 개피예요.
따개피, 따개피. 나이스, 홀.
나이스 커. 엘프 컷 컷. 컷 뛰고.
컴퓨터 엘프.
나이스 커. 타워 밀죠.
야, 나 회오리랑 막 제키님 덕분에 계속 살았어.
근데 회오리 들어가도 그 데미지는 똑같을걸?
아, 그래?
제가 볼게요.
근데 바로 툭 떨어져가지고 그게 좀 교체를 덜 맞았어.
아, 그건 있겠다. 덜 맞긴 했구나.
그거 까고 바로 컷. 한번 나왔어요. 안쪽으로 밀어드릴게요. 지금 애들 리스폰 맞추느라고 안 올 것 같거든요. 앞에 클리어.
틀비 빨리 와줘.
작게 없어, 나 작게 없어. 빅터 나 작게 없어.
응, 응, 응.
저거.
내가 있어.
하나 더
타나토스. 컴퓨터 맞.
컴퓨터에 타서 쓰는 거 봐. <clears throat>
미쳤네. 저 막타 먹으려고. 아,
아,
아, 렉.
네.
뭐야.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루이스 들어왔네. 탱커 루이스네요. 탱커예요.
뭐야?
탱루이스? 박루이스인가?
<clears throat> 그런 것 같아요.
존나 꿀잼이네.
박루이스 별로 안 좋은데 왜 하지?
자고로 극한의 직김론란 아무리 안 좋아도 자기만 재밌으면 한다.
클레어 있어 오른쪽에.
<laughs> 인정.
근데 진짜 딜캐로 탱 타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맞아요.
아무리 딜탱이라 하지만 안 나와요.
딜탱이 되는 애들이 있는데 안 되는 애들 가지고 의미가 없지.
네. 기본 탱에 딜탱이면 뭐 이해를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탱커에 안 들어가죠.
맞아요.
멜빈 의욕이 없는데?
루이스 노장노모예요, 여러분.
멜빈 자체인데? 그러면?
루이스 노장노모. 다음 한번 올 것 같은데. 안 오겠다.
거기요?
아니, 아니, 안 올 것 같아요. 이거 시야 들켜서 안 올 것 같아요. 여기가 라인이 밀려갖고.
그거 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날라갈게요.
다무. 네.
다무 있다.
클레어 간다.
보셨나요? 나이스. 아, 통로구나.
까비.
블링크 빠졌어.
천천히, 천천히 오셔도 돼요. 지금 잡고 있어요.
네.
개피. 나이스. 루이스 잡았는데요. 루이스 안쪽으로. 잡으시면 돼요. 트루퍼.
슈퍼.
어우, 술 먹을까 잘 되네. 취권. <laughs> 음.
어?
<laughs> 탱커가 이렇게 잘 된 적이 없었는데. 아, 잘 되네.
밖에 안 함? 응.
나이스.
3번.
이게.
전방 클레어.
뭔가 아프네, 클레어. 아픈 줄 몰랐는데 지금까지도. 응, 맞아.
결슬 빠진 것 같아.
아이고. 호.
아, 안 되겠다, 이거. 죽었다. 어? 나이스. 까비. 저 뺄게요.
네.
비행 떴어?
선클 유명한 이게.
삼절 빠진?
아이고. 루이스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올 왼쪽으로 빠졌어, 루이스는.
클레어 안에 있었어.
아, 해머 개재밌다. 네.
망치.
네.
대표님 빠지실 수 있나요?
네네.
빠지셨네.
루이스 개 못해요. <laughs> <laughs> 루이스 개 좀 뭐. 확인이요.
나 그 못하는 애한테 결국 영동 맞았어.
그건 할 수 있겠다. 나이스.
혼자.
아우. 궁 다 맞았어. 루이스 드라이 쓰고, 그렇지.
블링크 빠졌고.
안쪽으로 가자.
안 돼. 나 그건 없어요.
나이스.
루이스 개 못해서 그냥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죽겠다, 이거.
제가 안쪽 들어갈게요.
아,
빼세요. 뺄 수 있으면 빼세요.
이거, 근데, 나 디아나 빠지라고 회오리 바른 거긴 한데.
<coughs> 음,
까비.
나 오히려 루이스 빠진 줄 몰랐네. 루이스 따라고 계속 봐주고 있었던 건데.
근데 그거, 클레어 궁 날아오면서 그 프리즘으로 레이튼도 궁 안 맞고 가지고
<clears throat>
응, 맞아.
살아갔어. 그냥 결술로 일어나서 살아갔어.
그렇구나.
근데 그거 디아나도 같이 있어가지고 본 줄 알았어. 걔 그냥 결술 타고 이렇게 빠졌거든?
아, 음, 못 봤어.
너무 편한 대로 막는 게 낫지 않을까?
할 수 있으면. <laughs>
그냥, 아, 근데, 음,
어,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너무 늦었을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이미 늦었어.
쓰지마, 쓰지마.
아, 공치여서 안 하는 게 낫겠다. 공치면은. 일 조심해요.
<clears throat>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쪽.
오세요.
나이스.
아, 루시 안 맞았고. 이거 후속 좀 봐줘야 될, 아,
나 4명 못 봤어. 본작이.
근데 이거, 근데 빅터를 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거긴 한데,
응.
<clears throat>
각궁이 아닌 수직궁일 때 그 후속을 봐주는 사람이 너무 없어.
아니, 이번엔 탱커가 앞에 안, 아무도 없어서 내가 그거 가면 나도 내가 맞을 것 같아서 못 갔거든. 내가 들어가 주는 게 낫었나? 그러면?
아, 그러니까 들어가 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낙뢰나 이런 걸로 견제가 힘들었나?
어땠?
뭘 안 나오고.
너무 멀었어. 안 닿았어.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긴 한데, 레이튼밖에 없었나?
거리가 안 닿아. 나는 뒤에 내가 그래도 제일 가깝긴 했어.
뒤에?
근데
보자, 빨리 녹여.
어, 아이고,
3철 나온다, 무적.
아이고. 살려줘야 돼? 디아나? 나오나?
빠질 수 있을 것 같아.
나 나갈게 그냥.
응. 아, 그거, 아, 그래서 내가 원래 계속 각궁으로 썼었잖아.
못 살아.
야, 까비.
근데 마중은 좀 나와주지.
잠깐 친구랑 얘기 좀 하고 올게요.
나 여기서 계속 이렇게 알짱됐어.
그래서 원래 이전 플레이 보면 계속 각궁으로 뜨긴 했는데 방금 이거는 각궁으로 뜨면 그 멜빈까지 루시까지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하나는 통신기였거든. 그래서 범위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수직으로 뜬 건데
음.
그냥 각궁으로 할게. 안 되면 안 뜨고.
이거 뭐냐, 그러니까 나도 떼주고 싶었는데 전방.
아, 이번에는 납득을 했거든?
공지.
이해를 했거든? 근데 이번 판만이 아니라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 그래?
탱커 여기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너무 버려진 게 너무
애들 다 여기 있는데? <laughs>
여기 다 있어.
틀비 저쪽 가줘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이고, 나 없어.
아니, 공지를 막죠, 선생님?
그러니까.
공지 안 잡고 뭐 했어?
몰라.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딸 수 있어. 다른 거 봐도 돼. 다른 거 봐도 돼. 나도 이기긴 이겼네.
음. 틀비랑 땄어, 저쪽은.
타움이세요, 타움.
다무 나오고.
어, 다무 나온다. 참철 조심해야 돼. 말했다.
음.
<laughs>
아, 확실히 후반엔 딜 진짜 좋은데 초반에는 내 힐쓰기 너무 어렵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견제밖에 없어서. 캐릭이 좀 후반에 어렵네. 아니, 초반에 어렵네.